주민들 이야기도 좀 듣고 또 궁금한 데도 있어갖고 조금 다녀볼게요. 네. 천천히 갈게요. 예, 예.
MP
만나볼까요?
어떻게? 지금 뭐 0.4에 뭐 우리 아파트 전체는 거의 한 0.3인데
네, 그리고 여기 비어 있는 공터도 예.
밀고 밀고 주차하나요? 예. 잘 고쳐서 우리 위원장님 저 지내고 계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백석 5단지? 예, 예, 예. 왜 석면이 나오죠?
위에 앞면 텍스나 이런 것들이 같이 위에 만들어지면서.
쉽게? 아이고, 아이고, 오래. 오케이. 자, 우리 일산의 젊은 주민들이네. 아이고. 장관님, 제일 먼저. 아이고, 얼마나 서럽겠어요. 앞으로 저희들이 주민들의 의견들을 더 귀담아 듣고 재산권도 존중하고 또 우리 모두가 자기가 처한 형편에 따라서 누구는 뭐 크게 이익 보고 누구는 또 피해를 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래도 함께 서로 원만하게 미래를 위해서 모두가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laughs>
살고 싶어요.
1기 신도시 재정비도 그렇고 GTX 국정 과제인데 뭐 대통령께서 의지가 좀 확고하신지.
아니, 대통령께서 이거 직접 현장 가서 지금 점검하고 오라고. 거의 일주일마다 GTX랑 이 노후 계획도시 주민들의 재산권이고 지역의 형평성 문제잖아요. 이런 부분으로 인한 그 주민들의 분열과 불만을 가급적 빨리 좀 해소하자. 최소한의 시간은 걸리겠지만 정부가 전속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게 좀 직접 나가서 좀 설명해라. 그래서 저도 이렇게 나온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다 시켜서 나온 거니까. <laughs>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 재건축.
우리 재건축을 하면 좋겠어요.
당연히 재건축.
예.
예.
네.
시간이 없어가지고 정신없이. 알겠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저희 읽어보고 답변 드릴게요.
진짜 장관님 뵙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철도공단에서 안내를 해주시죠. 예, 예. 아이고, 부지런하십니다, 그냥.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분들 몇 분들 많이 들어오셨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오늘 걸어오면서 많은 분들의 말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열기 오늘 충분히 몸으로 느꼈고요. 우리 주민들의 바람과 이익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우리 일산 1기 신도시 이 정비계획 우리 국가 차원에서도 최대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로써 고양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 간 글로벌 명품도시 및 도시정비 협력 강화를 위한 기본 업무 협약 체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 계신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